전번 시간에는 liquid l 와 r 에 대해서 알아봤죠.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것은 l 와 r 에는 각각 두 개의 발음소리가 있다는 거죠. l 의 경우 light L, dark L의 소리가 있다고 하고 r 의 경우에는 pre-vocalic R, 그리고 vocalic R의 소리가 있죠. 이번 시간에는 이두 개의 르 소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죠. light l, dark l. light l 소리를 내려면 혀끝이 윗잇몸 뒤를 닿으면서 소리가 나는 거죠. 라이들 소리는 한국어의 ㄹ과 비슷하기 때문에 쉽게 발음할 수가 있죠. 다음이 light l 소리를 가진 단어들이죠. leaf, lamp, laugh. leak, list, long, letter, light, land, lock, look, love, lemon, lamb, legs, lips. 자, 그럼 dark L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다음에 두 단어를 보세요. 이 단어들은 pull, feel 이 아니죠? 이 단어들을 제대로 발음하려면 pull, feel 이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을 소리를 집어넣고 길게 발음해줘야 되죠? 이을 소리를 dark L 소리라고 하죠? dark L은 모음을 포함한 발음이죠? 그래서 dark L 소리를 내려면 어 하고 소리를 내야 되죠. 오. 어. 한국어의 을 소리는 입 앞쪽에서 나는 소리죠. 하지만 영어의 dark l의 그어 소리는 입 뒤쪽에서 나는 소리죠. 오. 어. 이렇게 어 소리를 발음하려면 light l 소리를 발음하는 방법 플러스 혀 뒤쪽을 입천장 가까이 다가가게 하면서 소리를 내야 되죠. 특히 그 입천장 가까이 부분이 영국의 soft p a l t e 이죠. 다음의 단어들은 dark L 소리를 가지고 있죠. 먼저 귀를 쫑긋이 들어보고 그러고 따라서 발음해 보세요. real deal seal heel Pool, Tool, Bowl, Owl, Wheel, Hole, Film, Milk, Help, Wolf, Pull, Tall. Ball, fall, will, all, call, s h e l l yell, bell, hill, wall 저는 구글 (pronunciation) 을 이용해서 제가 발음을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보죠. 구글 프런스이션은 꿈자입니다. 제가 어려워하는 단어 중 하나 wolf를 제대로 발음했는지 다음 구글 프런스이션을 보고 연습해 볼까요? 같이 wolf wolf 밤의 영어 문장들은 dark L 소리를 포함하고 있죠. 듣고 연습해 보세요. That's a good deal on a couple towels. The small ball fell in a cool pool. Pull the tall girl out from the puddle. I will tell you all the details in the email. Metal and metal sound the same when Americans speak. 다음 Pre-vocalic R 소리와 vocalic R 소리에 대해서 알아보죠.